안녕하세요. 저는 많은 화장품 회사에서 제품 개발부터 출시까지 모든 업무를 컨설팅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K-뷰티 많이 유행하고 있죠. 우리나라가 역시 세계적으로 제품 기술력이나 사용감이나 효과 효능 면에서 많은 분들께 관심을 가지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너 패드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토너 패드가 탄생한 배경으로는 우리가 스킨케어를 할 때 첫 단계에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얼굴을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좀 더 간편하게 집에서 홈 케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여서 많은 분들이 솜에 토너를 묻혀서 피부결을 닦아내는 방법을 제품화 시켜서 나온 것이 바로 토너 패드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기초 케어의 첫 단계로 토너 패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에스테틱 샵에 가서도 마사지 이후에 기초 케어를 하게 되어지죠. 기초 케어의 첫 단계로 피부 결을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토너를 솜에 묻혀서 한번 닦아내고 그 다음에 바르는 기초 케어가 빠르게 흡수시키기 위해서 피부결 정돈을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너무 많잖아요. 전에 앞서서 다양한 토너 패드가 있지만 나와 맞는 토너 패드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나의 피부 타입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피부 타입은 우리 다양하게 깊이 들어가면은 너무 많이 분류가 되어지는데요. 네 가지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나는 평상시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피지라고 하죠. 기름기 성분이 두세 시간 지나고 나서 또 올라온다. 이럴 경우에는 지성 피부라고 하고요. 두 번째 피부는 나는 어떤 성분이나 화장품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피부가 있습니다. 이런 피부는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그냥 건강한 피부라고 하는데요. 중성 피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피부는요, 조그마한 성분이나 아니면은 외부 접촉을 하게 되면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거나 민감해지는 피부 같은 경우를 우리가 민감성 피부라고 합니다. 요즘 기후 환경이 많이 오염되어지면서 민감 피부가 많아지죠. 네 번째입니다. 민감하지는 않은데 피부가 건조한 피부가 있습니다. 세안한 이후에도 피부가 즉각적으로 당기는 피부를 우리가 건성 피부라고 합니다. 이렇게 피부 타입을 총 네 가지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가 여드름 피부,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피부, 그 다음에 뾰루지도 함께 올라오는 피부. 두 번째는 중성 피부, 다른 외부 환경에 의해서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다, 좀 건강한 것 같아, 그런 피부를 중성 피부. 세 번째를 조금만 자극에도 피부가 예민해지고 어떠한 성분에 의한지는 모르겠지만 민감해지는 피부를 우리가 민감성 피부.
네 번째가 바로 건성 피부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네 가지 피부 타입에 따라서 나는 어떤 토너 패드를 사용하는가는 원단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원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따지면 원단은 너무 수가 많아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토너 패드의 원단이. 그러나 따져보면은 세 가지 정도로 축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원단은요, 우리가 토너 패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패드입니다. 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엠보싱 패드라고 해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된 울퉁불퉁한 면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엠보싱 패드라고 하는데요. 이 엠보싱 패드는 겉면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어떤 피부에 많이 쓰이냐면 일명 우리가 닦아내는 닦토에 많이 쓰이는 패드입니다. 피부에 피지가 많이 올라오거나 모공이 넓다거나, 그리고 모공이 넓다라는 거는 피부에 노폐물이 많이 쌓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피지가 많이 올라올 때 이것을 한 번 더 닦아내는 용도로 쓰는 것이 바로 우리가 엠보싱 패드에 많이 적용하는 패드이죠. 우리가 토너 패드라고 하면은 보통 엠보싱 패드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닦토, 네, 토너 대신에 쓸 수 있는 엠보싱 패드, 토너 패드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명 우리가 각질을 녹여내는 거, 그리고 피부 결을 정돈하게 매끄럽게 하기 위한 아하, 바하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한 번 더 정돈해주는, 결을 깨끗하게 음, 닦아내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엠보싱 패드는 보통 겉에 면이 엠보싱 이렇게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피부 타입 네 가지 중에서 조그만 접촉에도 피부가 예민해지는 민감성 피부, 그리고 건성 피부에도 어, 사용을 조금 비추천이에요. 왜냐하면 울퉁불퉁한 면에 의해서 닦아내는 용도이기 때문에 알코올이라든지 피부에 각질을 녹여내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나 건성 피부는 음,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우리가 패드 종류 중에서 순면 패드로 만들어진 원단은요, 엠보싱 패드보다는 조금 더 순한 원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순면 패드도 종류가 다양해요. 그러니까 원단의 모양이죠. 순면 자체지만 뽀송뽀송한 원단이 있는 반면에 거즈 타입의 원단인 순면으로 만들어진 것이 있어요. 시중에 보습, 진정에 사용하는 원단으로 거즈 타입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거즈 타입은 늘어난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보습, 얼굴에 올려놓고 진정시켜주는 데 좋은데요. 우리 거즈라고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세요? 네. 바로 약국이나 병원에서 상처가 난 부위에 약품에 적셔진 거즈를 덮는 용도로 많이 쓰죠.
화장품 업계에서 마케팅적으로 조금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거즈라는 것을 면을 사용을 해서 여기에 보습과 진정 성분을 넣어서 만든 것을 우리가 거즈 타입 원단인데요. 거즈 타입 원단은 아무래도 촘촘한 원단의 특징보다는 좀 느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느슨하다 보니까 이 에센스 함량이 이렇게 빨아들이는 것이 좀 적기 때문에 피부에 붙이고 나면은 이 영양소가 흡수되는데 조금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다만 거즈 타입은 내용물에 흠뻑 젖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에 부착했을 때는 밀착력이 되게 좋습니다. 그러나 거즈 타입의 단점으로는 닦아내는, 닦토로 쓰기에는 조금 약해요. 왜 그러냐면 원단 자체가 촘촘하지 않다 보니까 닦아냈을 때 밀린다라든지, 그리고 겉면이 거칠거칠거칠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패드는요, 바로 합성 패드입니다. 토너 패드가 점점점 발전해 가면서 패드의 원단도 다양하게 발전해 가는데요. 어, 닥토와 팩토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패드를 만들기 위해서 듀얼 패드라고 해서 양쪽 면이 다른 패드를 사용을 해서 우리 피부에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나온 패드들인데요. 조금 더 간편하고 그리고 효과 효능 면에서 닥토와 팩토를 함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 중에서 순수 식물성 원단으로 만들어진 비오셀이라는 패드가 있습니다. 이 패드는 특히 친환경 패드로서 여성들 생리대에 많이 적용되어지는 패드인데요. 친환경 식물성 소재로 만든 패드가 바로 힐마르 soothing 패드인데요. 힐마르 아쿠아 soothing 패드는요, 닥토와 팩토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패드입니다. 비오셀 사십 원단은요, 친환경 생분해 패드이기도 하지만 비건 인증받은 패드이기도 합니다. 대단히 얇아요. 너무너무 얇기 때문에 흔히 얘기해서 스킨 핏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킨 핏에 촘촘한 원단 사이에 에센스가 함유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일 일 팩 여러분 잘하고 계세요? 좀 힘들죠? 귀찮기도 하고. 마스크팩을 뜯어서 얼굴에 붙일 때는 그 하나하나 또 펴가지고 얼굴에 붙일 때, 그리고 내 얼굴 사이즈와 안 맞을 때 막 짜증이 나잖아요. 에센스도 흘러내릴 경우에는 더 그렇죠. 그래서 일 일 일 팩으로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힐마르 아쿠아 soothing 팩은요, 일 일 일 팩을 하는데 너무나도 좋게 간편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아주 얇기 때문에, 초밀착이기 때문에 피부에도 착붙, 흔히 얘기하는 착붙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라운딩 컷이 되어 있어서 눈 밑, 입가 주변 이렇게 쉽게 붙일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여성들은 기미, 특히 색소 침착, 주름 등이 어디에 많이 생기죠? 눈밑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라운드 커팅이 되어 있는 이 모양 그대로 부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어지죠.
그래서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요, 일 일 일 팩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며, 자, 아침에는 바빠요. 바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토너나 스킨, 에센스 이런 것들을 단계별로 잘 사용을 하시나요? 좀 힘들죠. 그래서 토너를 대신해서 토너 패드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얼굴에 에센스를 묻힌다 생각하시고 꾹꾹꾹 눌러서 간편하게 사용하고 버리시고 바로 다음 단계인 에센스나 로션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 닥토보다는 팩토에 좀 더 가깝게 개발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에센스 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 에센스 팩에 포커싱을 맞췄냐면 우리나라의 세안제들을 보면은 너무나도 잘 나와져 있어요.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각질 제거제는 별도로 있고 일 차 폼 클렌징, 이 차 폼 클렌징 다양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클렌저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클렌저로도 충분히 피부 결 케어를 하는데 도움이 되어진다. 클렌징 하나도 각질을 녹여내는 아하 성분, 바하 성분, 살리실산 이런 것들이 처방이 되어져 있어서 피부를, 피부에 있는 나쁜 노폐물이나 각질 같은 게 충분히 제거가 되어집니다. 여기에 닥토를 한 번 더 사용하게 되면은 피부가 더 민감해지거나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지는 경우가 생기죠. 특히 요즘에는 외부 환경에 의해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닥토보다는 우리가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보습을 넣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 팩토에 가깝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침에 머리 말리기 전에 붙여놓고 드라이를 하시고 저녁에는 주무실 때 얼굴에 부착을 해놓고 충분히 흡수가 되어지면 남은 에센스는 목이라든지 손등이라든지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요, 오중 세라마이드 그리고 다섯 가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보습과 진정의 효과를 주고 또한 유수분 밸런스를 원활하게 도와주는 피부의 환경을 최적화시켜주는 발효 추출물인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이후에도요, 은은한 광채와 함께 속보습을 다잡아주기 때문에 당김 현상이 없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네, 당김 현상이 없다라는 거는 다른 패드에 비해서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 알코올이 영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가족템, 온가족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차고 넘치는 패드 종류 너무 많죠. 그렇지만 내 피부에 나의 맞춤형 패드를 사용을 하시려면은 첫 번째는 나의 피부 상태를 먼저 checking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내 피부에 맞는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그 원단에 적용된 성분들을 보면 되겠죠.
귀찮더라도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 패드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닥토와 팩토 두 가지를 모두 다 할 수 있는 힐마르 아쿠아 수딩 패드는 알코올이 영 퍼센트로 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사용 가능한 안전한 원료입니다. 또한 비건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비건 원료로 피부에 순하게 자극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순하다, 자극이 덜하다, 그리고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알코올 영 퍼센트 제품으로서 간편하게 토너 대신해서 사용하고요. 에센스 팩처럼 마스크팩처럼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